살살 타고 와요. 오늘은 괜찮지? 긴장하지 말고. 그 네이버에 오늘의 운세 한번 쳐봤어요? 어.
차, 차 운세를 봐야 되는데.
차 운세? 얘 생년월일 알아요? <laughs> 생년월일이 어떻게 돼요?
공칠 년생 오월 삼십일이요.
좋은 운이 당신에게 많이 모이는 날입니다.
아, 곧 일 등 하겠다.
운전 자체는 지금 다 확립이 됐는데 거기서 이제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시점이 된 거야 이제.
잘 타고 오셨어?
아, 말 코칭해봐.
내가 코칭해줄게.
볼래 한번?
내가 코칭해줄게. 방금 여기 일 번 코너 진입하면서 내가 브레이킹을 아니 들어갔잖아.
<laughs> 진짜 모르러 한 거야?
예림아, 안전하게 마지막 경기 podium finish 하자.
네. 네.
어, 할 수 있으니까. 차 안전하게 타. 네가 할 수 있는 데서 확실히 하고.
네. 화이팅!
자, 우측 signboard가 나왔습니다. 빨간불 다섯 개가 출발을 위해서 켜집니다. 다섯 개의 빨간불이 켜졌고요. 그리고 꺼지면서 출발합니다. 지금 이 뒤쪽으로도 거의 간격이 정말 촘촘하잖아요. 정말 어, 펀치들을 계속해서 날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언제쯤 이 순위가 조금 안정화가 될 수 있을지, 아직까지는 안정화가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왜? 아.
예림아, 앞에서 배틀하고 있을 땐 기회를 잘 봐야 돼. 기회를 잘 봐.
움직임 속에서 그리고 바로 뒤에 또 예림 선수가 틈틈이 이 두 선수의 싸움 속에서 파고들 공간을 차지하기 위해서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또 찔러 들어갔는데요. 자, 예림. 자, 다시 한번 송아림 선수가 바깥쪽에서 안을 잡으면서 인을 잡으면서 아, 일단 안재영 선수를 따라잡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서 또 예림 선수. 정말 치열합니다.
근데 예림이 계속 달고 가네요. 저 뒤에 애들.
자, 우리 김효겸 선수.
지가 또 배우는 것도 생기겠지.
자, 이제 경기 중반부를 넘어서면서 웨이트 오른쪽에
근데 여태까지 경기 운영 중에 제일 나은 것 같아.
네, 맞아요.
보여지는 이 노란색이
어.
사고도 없고.
표기된 웨이트를 싣고 있는 선수들은 타이어가 정...
아까 팔 번 들어갈 때도 되게 안전하게 잘 들어갔고.
자, 이제 열네 바퀴 중에 점점 중반을 넘어서 후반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김효겸 선수도 차량에 좀 문제가 있어 보여요.
네, 지금 예림 선수가 뒤쪽에서 또 굉장히 푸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 자, 여기에서 자, 에트럴 선수가 한번 찔러봤습니다만 일단 약간 이제 김효겸 선수가 주춤한 상황이었었는데, 자, 여기서 예림 선수가 인을 잡습니다.
자, 예림 선수. 네.
다시 하지만 인이 바뀌면서
와, 예림이 프로 세 명하고, 와, 잘 싸운다.
자, 이제 이상진 선수가 또 예림 선수를 side by side에서, 하지만 예림이 조금 더 앞서 나가고 있고 또 그 뒤에는 서승환 선수까지 다섯 대의 차량은 정말 어, 오늘만을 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예림아! 자, 역시 인을 먼저 잡는 아트렐이 조금 더 치고 나가는데, 자, 그 사이에 또, 아, 예림 선수까지 또 이 싸움에 가세를 합니다.
와! 죽었다!
아, 또 이래요, 또!
아, 또, 또 안 나와요. 아, 또, 또 안 나와요. 아니, 아, 진짜. 아니, 아니, 아, 짱빵, 짱.
아깝다, 야. 어, 야, 잘 먹으면 어.
아니, 아.
마지막에 부스트. 아유. 마지막.
오늘 주행은 진짜 잘했어. 어, 주행은 너무 잘했어. 울었구나, 너. <laughs> 어, 그래? 어. 근데 피코마에서도 피쓰리 될 수 있었는데 좀 아쉽긴 하다. 어. 그래도 이것도 과정이야. 근데 오늘 너 레이스는 칭찬이야. 어.
엄청 잘했어.
어, 잘했어.
참고 잘 넘어갔고 뭐 무리하게.
그러니까 끝까지 기회도 오는 거야. 고생했어. 잘했어. 응. 야, 근데 너 웬만하면 벗어. 남의 생각.
신내신에도 안 오네.
에이, 참 고생 많았어.
그만. 그만, 괜찮아.
괜찮아?
계속 울어, 계속.
<laughs> 여기도 운대요. <laughs> 여기도 운대요.
왜 울어?
여기 F 감성 다 운대요. <laughs> 얘네 저기도 울어. 여기도 운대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서 디씨티가 되어 가는 거야. <laughs> 괜찮아. 어. 박스 아빠 왔잖아. 예림이 빠빠가 이렇게 해주잖아요.
미안해.
왜 울렸어요?
미안해.
너무 쌍나지 않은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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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끼고 싶었는데 느끼려다 깜빡 켰는데 뭐 시계도 못 와가지고. 아니, 미안해. 미안해. 알겠어.
<laughs> 멋지게 위로하는 척 하지 마. 아까 오 초 전만 해도 저기서 껄껄 울었잖아. <laughs> 여기서.
자기가 괴롭혔어?
오늘 이제 시즌 마지막이었잖아요. 어쨌든 그 디씨티에서 마지막이었는데 어때요? 일 년 동안 타봤는데.
아쉬워요. 지금 중위권까지 나왔는데 이제 내년에까지 타면 이제 상위권은 쉽게 가겠죠?
<laughs> 아, 아버지도 울어.